뮤지컬 루스의 혜성, 뮤지컬 루스의 우주, 아비람 두 분을 모셨습니다.
네, 저는 뮤지컬계의 대인배 박인배입니다.
뮤지컬 루스에서 아비람 역할을 맡은 강동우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인배 인배 대인배 박인배 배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인물 아비람.
네, 아비람이라는 이름이 뭔가 아브라함이랑 좀 비슷하잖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 어떤 우리의 아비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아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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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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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브라.
예, 그래서 뿌리를 찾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작품에 임하고 있습니다.
강동우 배우님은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두려움도 많이 느끼면서 굉장히 열심히, 저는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다.
서로 이제 알고 계셨어요? 뮤지컬계 대인배니까.
강동우란 친구하고 이번에 더블을 하게 됐다라고 사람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경연대회에서 수상한 경력 유망주라고 얘기를 들려줘서 떨리더라고요.
네네. 떨림.
떨리.
<laughs> 인배 인배 대인배 배우가 같이 한다고.
대인배 선배님께서는 뮤지컬계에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고 저는 이미 많이 뵀어요.
네네.
저 스스로 집에서 굉장히 많이 뵀고 매체보다 실물이 또 훨씬 더
사전 조사까지 하면서 최고의 아비람으로 만들어 보겠다. 지금 약간 이런 분위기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비람 역할이 루스 뮤지컬 루스에서 이 보아스, 저와 이 아까 대립 관계가 있거든요.
작품이 잘 흘러가려면은 악역이 잘해줘야 되거든요. 좋은 마차를 저희가 이번에 한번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
맞습니다. 그 아비람이란 역할의 그 설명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오디션 볼 때 잘생기고 금수저에
응.
네.
굉장히 고스펙남.
오.
하지만 보아스를 질투한다. 이게 저희가 캐스팅 되고 나서 이게 기분 탓인지 그 잘생기고 금수저가 이제 빠졌더라고요. 저희 설명에. 보아스를 질투하는 보아스의 사촌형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상하게 약간 캐스팅이 되고 나서 그 설명란이 계속.
그럼 뭐 우리 책임이죠.
충분히 멋있고 잘생겼고 최고의 혈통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최고의 스펙남. 두 분 배우가 아비람은 어떻게 무대에서 펼쳐질지 악역이라고 해도 되나? 이럴 정도로 아비람의 매력이 굉장히 많이 돋보이는데 그 중에 우리 아비람 분들의 넘버가 어떨지.
공개도 되는 겁니다.
한번 공개해볼까?
살짝만.
그래서 제가 오늘 MR을 준비 못했습니다. <laughs> 이 두 분은 목소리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무반주로도 충분하다. 저는 이 가이드를 딱 들었을 때 너무 짜릿했거든요. 혹시 이 부분 기억나실지? 아니 그보다 더 따라라
조심할 게 따로 있지. 이 방 여자, 이 방 여자, 이 방 여자.
요 부분이거든요.
예, 보아스의 어떤 출신 성분을 가지고 좀 약간 비꼬는 그런 노래입니다. 공연장에서 들려드릴게요.
우리 그럼 강동우 배우의 또
아, 그럼 저는 보아스를 괴롭히기 위한 어떤 작전을 제가 펼칩니다. 그 작전을 암시하는 보아스에게 여자가 있답니다. 모압 출신 과부 루스.
까지.
아, 꿀성대야, 꿀성대. 마지막 음이 원래 이 음이 아닌데요.
방송을 하나. 뭐지? 근데 이게
근데 왜냐하면 그 음을 우리나라에서 낼 수 있는 사람이 제가 알기로 6명 정도밖에 없어요.
그 정도 그런 거 아니에요.
아낄 만한 가치가 있는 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때 품에 대해서, 그 다음에 캐릭터에 대해서 한마디씩 좀.
궁금하시면 BBCH에서 굉장히 이제 충만하다. 기쁨이 충만할 수도 있고 슬픔이 충만할 수도 있고 뭐 어떤 여러 가지 감정의 어떤 충만함을 굉장히 느꼈고요.
그렇죠.
굉장히 스펙타클합니다. 그것이 바로 뮤지컬 루쓰.
한마디로 정의하면 풍만하다.
<laughs>
네. 어떤 멜로디적인 요소도 굉장히 풍만하고요. 그리고 우리 배우들이 가지고 있는 질감이 굉장히 풍만합니다.
충분하죠. 이 정도면 어마어마하죠.
네, 성대도 굉장히 풍만하고요.
네. 이 두 분의 어떤 이 성격을 보니까 MBTI 같은
ENTP입니다. 네, 열성적인 변론가형. 우리 예수님의 MBTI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걸 다 갖고 계십니다.
맞네. 다 갖고 계시겠네요. 8개겠네요, 그럼 MBTI가.
그럼요, 그럼요. 때와 장소에 따라서 그 마음을 꺼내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서해주시고 안아주시고 이끌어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네요.
와! 이야!
강동우 배우는 MBTI가 어떻게 돼요?
ISFJ입니다.
강동우 배우가 생각하는 아비람의 MBTI는 뭘까요?
ENFP인 것 같아요. 굉장히 감정적이기도 하면서 적극적이고 정신이 없는 부분도 또 있습니다.
네.
또 아비람이 그런 성격을 가지게 된 아킬레스건이 있기 때문에 약간 페르소나와 그림자처럼
페르소나 나왔네요, 오늘.
이 두 분의 아비람이 색깔이 다를 것 같아요. 강동우 배우가 표현하는 아비람, 그다음에 박인배 배우가 생각하는 표현하는 아비람이 다를 것 같아서 이 두 분의 공연을 다 보셔야지 와, 진정한 MBTI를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우리 많은 분들에게 새해 인사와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 공연을 통해서 어떤 사랑의 메시지를 나눠줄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주셔서 저희 준비하고 있는 거 꼭 응원해 주시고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2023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 잘 챙기시다가 우리 3월에 BBCH에서 우리 루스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멘트가 좋네요.
이 두 배우가 펼치는 뮤지컬 루스의 아비람 역, 뮤지컬 루쓰 많이 기대됩니다.
뮤지컬 루쓰 화이팅! 예! 할렐루야!